결국 우리는 끝없이 돈을 쫓아다니면서 자신을 혹사시킬 수밖에 없는 구조에 빠져들게 됩니다. 그런데 과연 노후까지 그렇게 살 필요가 있을까요? 이번에는 노후 생활비를 위한 소득원을 어떻게 마련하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좀 나눠보려고 합니다. 제가 몇 곳에서 좀 그런 말씀을 드렸던 적이 있는 것 같은데요. 노후 생활비의 소득원이 되는 것은 크게 보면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가 바로 연금이죠. 이 연금은 가장 노후 생활 소득에 있어서 기초가 되는 바탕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사십 대, 오십 대의 경우에는 물론 이제 근로도 정말로 중요하고 투자도 중요합니다. 그렇지만 노후 자금과 관련해서는 이 연금 부분의 세팅부터 맞춰 놓으라고 말씀을 많이 드리는데요. 이것이 가장 기본적으로 특히 우리가 어느 시점에 대해서는 실제로 근로를 하기 힘든 상황이 되기도 하잖아요. 그 경우에 우리를 지탱해 줄 가장 좋은 기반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음은 근로소득이죠. 도대체 자신에게 맞는 일을 언제까지 꾸준하게 일을 할 수 있는지 이런 부분, 그래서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까지 다 포함해서 우리들은 신경을 써야 되는데요. 이 근로소득 무시할 수 있는 금액이 아니죠. 예를 들면 지금 최저임금을 기준으로 하면 월 기준 이백만 원 정도입니다. 어, 실제로는 이백구만 원 정도긴 한데 이백만 원을 받는다라는 가정을 하고 일 년이면 이천사백만 원, 그리고 오 년 정도만 일한다고 가정해도 일억 이천 정도의 금액이 나옵니다. 근데 일억 이천이라는 금액은 노후에 무시할 수 있는 금액이 아니죠. 그리고 세 번째가 바로 투자입니다. 근데 이 투자는 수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시긴 하시는데요. 저는 솔직히 잘 모르면 안 해도 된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연금과 근로소득 정도만 탄탄해도 버틸 수 있다라는 거죠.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이유는 한 가지입니다. 그 투자로 돈을 버는 사람보다 잃는 사람이 오히려 더 많은 것 같아서죠. 자, 그러면 연금소득 최적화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당연히 우리가 알고 있는 여러 가지 연금들을 준비해서 내가 필요라는 금액을 산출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게 배치를 하는 겁니다. 이때 가장 기본이 되는 것은 국민연금이죠. 그리고 퇴직연금, 개인연금, 그리고 경우에 따라서는 이런 것들이 시점에 따라서 좀 부족하다고 느껴질 때 주택연금이나 자영업자라면 노란우산 공제 같은 것들을 같이 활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국민연금 자체는 그렇게 솔직히 높지가 않죠. 현재 이천이십오 년 기준으로 평균 수급액이 육십칠만 원 정도 된다라고 하는데요. 지금 화면에 보시는 거는 이천이십삼 년 사월까지 국민연금 삼십 년 이상 가입자들의 금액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사월 기준으로 국민연금 삼십 년 이상 가입자 중에 십구만 사천칠백팔십 명이 백오십칠만 원 정도를 받는다라고 하죠. 현재 국민연금은 드디어 월 삼백 수급자가 나왔습니다. 근데 원래 받아야 될 시점보다 오 년을 유예하셔서 삼백을 넘긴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백을 넘는 분들조차도 전체 수급자의 일 퍼센트가 안 됩니다. 그러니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이것만으로는 확실히 어렵다라는 것이 보여지는 것이죠. 그러면 국민연금을 늘리기 위한 고민도 좀 해보셔야 될 텐데요. 국민연금을 늘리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예전에 혹시 찾으신 분들이 계셨다라면 반납, 혹은 내가 납부유예를 시켰던 기간이 있다라면 추납, 이런 것들을 같이 활용하시고요. 경우에 따라서 출산 크레딧이나 군복무 크레딧 혹은 군복무 기간 추납 같은 것들을 다 한번 고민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이것들은 뭐 언젠가 한번 연금 전문가를 모셔서 이런 얘기들을 좀 하고 싶은데요. 지금은 요 정도만 언급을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아, 그리고 하나 더. 지금 당장 우리가 국민연금과 관련해서 눈에 띄게 할 수 있는 작업 중에 하나는 배우자분의 국민연금에 대해서도 같이 신경을 쓰는 겁니다. 간혹 드물게 배우자에 대해서 국민연금을 들지 않으신 경우들이 있는 경우도 뵙게 되는데요. 그런 경우라면 당연히 배우자의 국민연금을 활용하시는 것이 훨씬 좋은 전략이 됩니다. 전업주부라도 이미 가입이 가능하다는 건 아시죠? 그 외에 퇴직연금, 아이알피 혹은 연금저축 이런 것들이 있고, 자영업자나 또는 내가 개별적으로 아이알피를 들어서 활용하실 수도 있는 것이죠. 그리고 주택연금은 잘 아시다시피 오십오 세 이상, 한 부부 중에 한 명이 오십오 세 이상이시면 활용이 가능하시고요. 두 번째는 근로소득입니다. 근로소득. 저는 근로소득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근로소득은 사실 노후의 문제뿐만 아니라 인생 전반에 걸쳐서 돈의 문제를 결정짓는 가장 큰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결국 우리가 첫 직장을 어디에 들어갔느냐에 따라서 이 소득 수준의 차이가 벌어지게 되고요. 보통 이 처음 벌어진 소득 수준이 굉장히 길게 차이를 유지하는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결국 개인이 평생을 걸쳐서 만들어가는 부는 근로소득에 따라서 큰 차이를 보인다라는 것이죠. 그러면 우리가 오십 대일 때 근로소득의 어떤 부분을 신경 써야 될까요? 굉장히 뭐 여러 가지 의견들이 있으실 것 같아요. 어쨌든 최근에 분명한 것은 이 근로소득이 굉장히 중요시되면서 평생 현역이란 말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죠. 근데 이 얘기는 결국 어떤 양적인 부분을 우선 늘려야 된다라는 데 초점이 맞춰져 있는 것 같아요. 일정 부분 동의합니다. 무슨 얘기냐면 내가 주요 경력에 있는 시기를 얼마나 길게 가져갈 수 있느냐. 우리 주된 일자리라는 개념 있죠. 뭐 그걸 주요 경력이라고도 부를 수 있는데, 이 주된 일자리의 경력을 최대한 길게 가져갈 수 있을 때 경제적으로는 가장 유리한 것이죠. 그리고 퇴직 이후에도 전 생애에 걸쳐서 근로기간을 길게 늘리는 것 역시도 굉장히 유리한 선택이 됩니다. 근데 이런 양적인 문제만이 아니라 사실은 질적인 문제에서도 준비를 할 수 있다면 좋겠죠. 예를 들어 우리가 주된 일자리를 나오더라도 갑자기 급여의 오십 퍼센트 이상 떨어지는 그런 것을 맞이하는 것보다 조금씩 조금씩 떨어질 수 있게 완만하게 자신의 경력을 조절해 나갈 수 있다라면 훨씬 더 유리한 것이 되는 것이고요. 자신의 경력 가치를 더 만들어서 더 길게 전문적인 분야에서 더 나은 보수를 받고 일을 하실 수 있다라면 그건 훌륭한 대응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 단순히 양적으로 늘리는 것 못지않게 경력 가치의 질을 높이는 것, 혹은 그 일을 하면서 조금 더 나아가면 내 마음의 협조감까지, 내 마음의 만족도까지 올릴 수 있다라면 근로와 관련된 부분에 있어서는 가장 훌륭한 준비가 아닐까 싶습니다. 다만 이제 직무와 관련돼서는 우리가 예를 들어 오십 대를 넘어섰을 때 혹은 육십 대를 넘어섰을 때 선택할 수 있는 일은 지난번에도 영상에서 잠깐 언급했지만 전문 직무를 기반으로 할 것인지 단순 노무를 기반으로 하실 것인지 둘 중에 하나가 될 겁니다. 이 둘 중에 하나를 기반으로 취업이나 창업을 하게 될 텐데요. 어떤 것이 나한테 유리한지는 분명히 스스로들 느끼고 계실 것이고요. 다만 그런 선택에 대해서는 준비가 필요합니다. 그냥 그것이 만들어지는 것은 아니라는 것이죠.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투자입니다. 그 투자도 그냥 투자가 아니라 안전한 투자죠. 안전한 투자는 어떤 걸까요? 제가 여기 몇 가지 예시를 좀 들었는데요. 예, 첫 번째는 뭐 자신이 잘 아는 영역, 그리고 상식적인 수준의 수익률. 네, 제가 이걸 얘기하는 이유가 있어요. 굉장히 그 경제적으로 타격을 입는 투자를 하시는 분들의 대표적인 특징 중에 하나는 큰 노력 없이 고수익을 얻으시려고 하시는 경우들이 많죠. 그래서 삼 번을 보시면 손실의 가능성을 최소화하는 데 초점이 맞춰지는 거죠. 그리고 당연히 이때는 시드머니도 필요합니다. 그리고 충분한 금융에 대한 공부, 투자에 대한 공부들이 병행돼야 되는 거죠. 이런 것들이 갖춰진 투자로 최근에 많이 논의되는 것이 자산 배분 투자와 배당 투자, 그리고 잘 아시는 분은 부동산이나 리츠 같은 것까지 포함해서 얘기하시기도 합니다. 근데 이거는 정해져 있는 것은 없고요. 최근에 가장 많이 화두가 되고 있는 것은 아무래도 자산 배분 투자인 것 같긴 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좀 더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개별적으로 공부를 해보시고 나한테 맞는 것, 내가 납득할 수 있는 것이란 전제하에 이런 것에 대해서 발을 담궈 보시면 어떠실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분명한 것은 잘 모르실 때는 안 하셔도 좋으니까 굳이 무리하게 투자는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전히 우리가 잘 알고 계시듯이 우리 주변에는 그 투자했다가 큰 이익을 봤다는 분들 못지않게 어쩌면 훨씬 많이 손실을 봤다는 분들이 지금도 존재하기 때문이죠. 예를 들면 저는 노후에 어느 정도 자금의 여유가 있는 사람이 굳이 무리하게 한방 승부를 걸어서 투자를 하는 것은 절대로 반대입니다. 노후에는 조금 더 안전한 선택들이 우리에게 기본이라는 것이죠. 그렇게 해서 지금 보시듯이 연령별로 육십 세에 내가 월 삼백오십이 필요하면 연금 백만 원, 근로소득 이백만 원, 혹은 투자 오십만 원 이런 식의 비율로 맞춰간다라는 겁니다. 이건 각자 사정에 따라서 그 비중이 달라지겠죠. 투자를 빼더라도 사실은 조금만 더 신경을 쓰시면 이런 준비를 하는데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자, 제 영상에 대해서도 수많은 분들의 다른 의견들이 존재하겠죠. 그럼 그 의견들을 남겨주십시오. 저도 사실은 이런 과정에서 보고 듣고 배우면서 같이 성장해가는 사람이고요. 어떤 노후 돈 문제에 대한 대비가 한 가지 방식만 있는 것은 아닐 겁니다. 여러분들의 인사이트를 들려주시면 그것이 또 다른 분들에게 좋은 참고 자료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